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흘러가는 경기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낙연 전 지사, 그리고 전 총리, 그리고 전 선대위원장, 굉장히 그 요직을 다 거쳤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당선이 됐고 강력한 대권 주자, 앞으로 지금 이낙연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것으로 굉장히 또 뜨겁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딱 나온 기사가 평암, 부암, 숙원, 홍제천 산책로 공약 이행, 공약을 이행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낙연 지사, 전 지사, 지금은 이제 의원이죠. 이낙연 이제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도시재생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지하철 연장, 종로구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홍제천 산책로에 대한 부분들, 서울시에서 총 예산 37억 5천만 원을 투입해서 홍제천 상류 시작 지점부터 종로 평창동, 신영동, 부암동, 세검정, 상명대 입구, 홍지문에 이르는 3km 구간에 홍제락길을 조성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완공될 계획이다라는 부분들 <laughs> 이렇게 팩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거여, 지금 굉장히 또 문제가 된 거여가 됐는데, 어찌됐거나 지금 그 부산 사태, 그리고 이게 참, 안타까운 일들인데, 그러나 저러나, 지금 일단은 전권을 지금 쥐고 있는 게 지금 민주당과 진보 진영이죠. 최대 190석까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탄력을 받고 있다. 그래서 대북주 그리고 SOC 관련한 산업들, 이런 쪽은 계속적으로 간다, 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에 대한 이슈가 있죠. 우리 중국에서 지금 북한의 의료진들을 이제 파견을 한 대목이 있는데, 지금 요거는 아직 모릅니다. 지금 등장을 했다 안 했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거는 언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뭐 자맹 계속, 그리고 김여정이 뭐 나온다, 이런 부분들, 굉장히 그 전망들이 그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팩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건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들, 빅텍, 스페코, 퍼스텍, 한일 단조 이런 부분들 앞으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방산주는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주한미군 방위비 협상이 안 돼서 만약에 몇 명을 뺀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자주국방으로 가야 되니까 지금 국방 관련해서 또 이제 카이가 있죠. 한국항공우주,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또 챙겨야 된다. 현대 로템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일본에 대한 이슈도 같이 맞물려 있다. 그래서 방산주는 꾸준하게, 지금 관심이 가는 섹터다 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27일이죠. 당장 이제 월요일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동해 북부선 강릉 제진 철도 건설 사업 확정이라는 부분들, 남북 교류 협력 사업 의결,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기반 마련. 잠깐 말씀드리지만 아시겠지만 지금 기재부에서 예산 집행할 때 타당성 조사라는 걸 합니다. 예. 여기에 돈을 투여할 만한 근거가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이윤을 뽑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타당성 검토라는 걸 하는데 이걸 빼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절차를 줄여가지고, 예, 이미 이거는 뭐 엄청난 효과가 있다라는 부분들로 이제 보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최문순 강원도지사 최근에 또 감자 또 세일즈에 나서서 이슈가 또 됐었는데, 예, 이렇게 해서 본인이 스스로 나 금강산 관광 개인 신청해서 가겠다. 아, 이건 제재 위반이 아니니까, 합법적인 거니까 가겠다라고 했는데, 예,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또 적극적이고, 지금 또, 예, 고성 지역, 예, 여기 고성 있죠? 근데 경남에도 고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게 다릅니다. 여기는 또 공룡 또 이제 관련한 것들이 있고, 예, 강원도 고성, 예, 지금, 예, 동명인데 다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 지역이 굉장히 또, 예, 이슈가 되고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예, 그래서 강릉, 예, 이렇게 해서 양양, 속초, 고성, 제진 이렇게 쭉 이어서, 예, 금강산까지 가겠다라는 이제 이런 철도 노선인데, 그리고 이제 TCR이라고 해서 중국 횡단철도, 한반도 중국 유럽까지 쭉 해서 저기 리스본까지 가는 거죠. 런던까지 해가지고, 예, 이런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북한에도 순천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중복되는 지명들이 많이 있는데, 예, 지금 이거를 하는데, 예, 지금 이래서 지금 푸른 기술, 예, 대 RTI, 예, 현대로템이 뜨겁다라는 거죠. 예, 지금 보시면은 27일 제진역 일원에서 통일부 장관, 국토부 장관 김현미, 예, 그리고 국회의원 강원도지사, 강원도의회 의장에 참석해서 동해 북부선 추진 기념식을 개최할 예정이다. 이거는 북한과 상관없이 가겠다. 아, 그리고 이낙연 또 이제 의원께서, 예, 또 강력하게 또 밀고 있는 게 이제 도시재생과 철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도, 예, 지금 GTX A, B, C, D 노선까지, 그리고 신안산선 뚫리고, 예, 동북선 뚫리고, 예, 이렇게 해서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도로 관련한 것들, 그리고 이제 지금 열차 관련한 종목들은, 예, 끊임이 없다라는 대목을 우리가 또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대북 관련한 산업, 그리고 관광산업으로서는 이제 아난티라고 해서, 예, 지금 그 업종이 가장 또 뜨겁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한창, 팬스타 오션 프라이즈 이렇게 해서 이쪽 관광산업 쪽으로 굉장히 또 많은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는 대목들, 이런 부분들 같이 체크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치료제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인데, 이 방심이 가장 위험하다라는 대목입니다. 지금 그리고 질병관리본부가 지금 청으로 이제 격상이 되고, 지금 이제 문재인 정권 3년차 돼서 지금 조직 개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강력하게 지금 질병관리 이제 본부가 아니라 청이죠. 예, 청 이제 차기, 예, 수장에 지금 정은규 본부장이 물망에 오르고 있다라는 내용, 예, 그런 대목이 있고, 지금 그 개편이 이루어질 만한 이런 또 시기가 이런 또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그 조직 개편하기가 좀 어렵죠. 예, 그래서 잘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할 것 같다라는 부분들, 예, 질병관리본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혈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 이것도 지금 녹록치 않다라는 대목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국립보건원이 기업과 협업해 완치자 혈액을 기반으로 하는 항체 혈장 치료제도 개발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국립보건연구원이 지금 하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 데이터가 잘 안 나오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굉장히 만전을 기해야 된다. 우리 국민들 모두가 지금 뭐 당장 또 내일 교회 법당, 성당 이런 데 이제 가실 수도 있는데 아직 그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지금 또 이제 축구장, 테니스장 이제 오픈도 했죠. 예, 그리고 이제 영화관도 이제 한다고 하는데, 예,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어떻게 갑자기 이런 사태가 가지고, 예, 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찌됐거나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부분, 예, 그리고 열심히 우리가 또 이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은, 예, 우리가 또 챙겨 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은 또 이제 WHO 사무총장과 지금 또 중국과의 관계, 예, 그리고 이제 미국과의 관계인데, 지금 미국에서 돈을 또 많이 주는데, 예, 지금 중국 편든다고 해서 지금 이게 또 갈렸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사회는 정말 각자 도생이다 라는 부분들, 이런 그 세계적인 기구도 지금 예외가 아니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WHO, 또 IMF, 또 이제 OECD, 예, 이런 부분들 세계적인 기구들에 대한 이런 협의체에 대한 움직임이 지금 많이 좀 삐그덕거린다. 지금 이 부분은 브렉시트 때 또 이제 부분도 있죠. 예, 그래서 지금 각자가 자신들의 그 이득을 위해 각자가 또 이제 입장을 이해 가지만은, 야, 이거 진짜 쉽지 않아졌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예, WHO 사무총장에 이거 오타가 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대목들, 예, 이렇게 볼 수 있고, 미국의 또 이제 선거 관련해서 트럼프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대목, 이 부분도 읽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치료제 백신 관련해서 연구 심의 절차 일주일 내로 단축하겠다. 예, 이거는 굉장히 또 고무적인 내용이죠. 예, 그래서 국내에서 치료제 20건, 예, 백신 10건, 30건 연구 진행 중입니다. 예, 그래서 HLB 이뮤노맥도 있고 셀트리온도 있고 SK 이제 바이오 그룹도 있고 이뮤메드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이제 흘러가고, 이슈가 터지면은 어떤 것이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할 가능성이 크다. 급등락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합병에 대한 이슈, 예, 그리고 에이프로젠 제약에 대한 게 있고, 그리고 앞으로 루미 마이크로 이제 비보존 이슈가 또 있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3사 합병에 대한 이슈, 이 세 가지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합병이 나올지, 또 이제 에스맥 다이노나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갑자기 이렇게 들어 올릴 만한 종목들이 이렇게 합병에 대한 이슈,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살아있고, 지금 일주일 내로 단축하겠다라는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크면서, 또 항체 혈장 관련한 기준이 나오면은 또 굉장히 또 커질 대목이 있고요. 예, 또 이뮨메드에 대한 부분들, 예, 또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뮤노믹, 이뮨메드, 셀트리온, 예, 이런 부분들, 그 에스맥 다이노나까지, 예, 이렇게 또 챙겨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대목. 예. 그러면서 지금 유가에 대한 급등락이 나오면서 13주 연속 하락, 서울 1100원대 주유소 등장. 예. 지금 이제 기름값이 많이 이제 내려간다라고 하는 대목이죠. 그리고 이제 정유업계들 앞으로 쉽지가 않을 것이다라는 대목. 그래서 국가에서 지금 또 보조금을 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유가 시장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유가 이제 하락에 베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조금씩 올라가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16달러, 예, 17달러 선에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예, 지금 이런 부분들도 쉽지가 않은 대목. 예, 앞으로 이게 얼마나 또 장기가 될지, 또 불거질지, 예, 싱가포르처럼, 예, 모른다라는 대목. 예, 이 점도 유의해 두셔야 된다. 그래서 기름값도, 예, 지금 불안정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금이라는 게 금과 원유 투자 이제 몰린다라는 대목이죠. 금, 구리, 예, 니켈, 이런 쪽으로, 예, 철광석 쪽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금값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금이 제일 비쌌던 때가 2011년도, 예, 9년 전이죠. 예, 지금 이 기록을 깰 지금 조짐이 보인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BOA, 예, 지금 18개월 뒤에 금값을 온스당 3,000달러까지 예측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엘컴텍이 굉장하게 치솟고 있는데, 예, 지금 보시면 지금 올 때 딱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경기가 불확실할 때 지금 그렇죠. 그리고 세계적으로 돈이 많이 풀릴 때 지금 그렇죠. 예, 무제한적 양적 완화. 그리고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질 때, 예, 지금 이런 부분인데, 미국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진 않죠, 아직은. 예, 근데 지금 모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 1, 2번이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3번까지 이제 가는 거는 돈을 더 찍어내는 거예요. 지금 3차, 4차, 5차, 6차 계속 경기 부양책으로 돈을 계속 찍어내면은, 예, 가치가 하락해서, 또 이제 그런 사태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집값에 대한 부분인데 <clears throat> 6월 앞두고 낙폭 커지는 강남 4구에 대한 부분들, 지금 강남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이제 기준으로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2, 3억씩 계속 깎아서 내놔도 안 팔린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굉장히 또 큰데, 지금 송파, 서초, 강남, 강동, 예, 이쪽부터 내리기 시작을 하고, 지금 과천도, 예, 지금 내려가고, 예, 지금 이런 부분들, 이 여파가 계속 이제 몰아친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앞으로 부동산 시장도 지금 녹록치 않다. 그리고 이제 여당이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예, 지금 부동산 정책 드라이브는 세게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대목에서, 예, 앞으로 이런 몰림 현상 부분들 잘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예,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지금 이 대목에 있어서 언제 또 이렇게 하락이 나올지 모른다. 예, 그래서 집 없는 분들은 이쪽에 또 투자할 수 있는 또 이제 기회가 있을 수 있겠죠. 건물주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이 하락세는 지금 앞으로 반등의 조짐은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대목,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지금 또 이제 또 육가공 업체 지금 셧다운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진 BNG, 예, 지금 이 부분이 또 이제 굉장히 또 크게 이제 성장하고 있는데, 지금 동물용 인체 원료 의약품 제조 판매 전문 기업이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우진 BNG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또 이제 돼지 열병에 대한 부분들, 이 사태도, 예, 이게 불거졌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 ASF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분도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점, 예, 그래서 지금 관련주들, 예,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적으로, 예, 지금 또 육가공, 예, 그리고 이제 사재기 열풍, 예, 그래서 지금 체시스, 예, 국제약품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제 마니커, 예, 정다운, 하림, 예, 이런 부분들, CJ 시푸드까지 같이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coughs> 또 이제 토스 상장에 대한 또 이슈가 있죠. 그래서 지금 카카오 출신의 또 이제 국회의원도 이제 당선이 됐고, 예, 앞으로 휴대폰으로 지금 서류 제출 착착, 예, 이런 부분들 앞으로 이제 재택근무 이번에 많이 또 우리가 확산이 됐죠. 그래서 자동적으로 훈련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예, 앞으로 모바일 근무 시대로 간다. 예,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업무적으로도 지금 집에서 얼마든지 하고, 예, 경단녀들, 예, 지금 경력단절 없이 집에서, 예, 육아하면서 각자 프로젝트를 해서, 예, 지금 회사에 제출을 하고, 예, 급여를 받는 식으로 가는 부분들, 예, 지금 재택근무에 대한 지금 확산이 되면서 링네트 알서포트 굉장히 또 뜨겁습니다. ECS까지, 예, 이런 부분들.
같이 챙겨두면서, 예, 또 이제 원격 진료에 대한 부분들, 예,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예, 인피니트 헬스케어 등등해서 지금 이 산업은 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클라우드, 예, 가비아, 나무기술 등등에서도 같이, 예, 동반 상승하는 모습들, 예, 지금 앞으로 우리가 지금 혁명의 중심에 또 서 있습니다. 예, 지금 진단키트로 이제 히트를 날렸고, 예, 그리고 OTT 시장에 이제 방탄이라든지, 예, 우리 또 K-팝 스타들 이렇게 나가 있고, 그리고 우리의 이제 우수한 기술, 예, 이런 부분들, 네이버 또 이제 카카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반도체까지 쭉 뻗어나가는 모습들. 그래서 지금 이 대목에서 지난번 길리아드 사처럼 우리 쪽에서 이제 백신이 됐든 혈장 치료가 됐든 뭐든 하나 터지면은, 예, 이거는 방점을 딱 찍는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I 스피커도 마찬가지죠. 예, 삼성에서 하고 있는 부분들, 예, 하만하고 또 하고 있는 대목, 예, 그리고 자동차, 예, 지금 현대차에서 하고 있는 수소차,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예, 고도화시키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또 커나가고, 핀테크, 예, 또 핀테크 협회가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키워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지금 국일제지 그래핀에 대한 부분들 기업 설명회 온라인 자료 게재로 대체라고 해서 지금 27일에, 예, 지금 기업 설명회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예, 지금 철도에 대한 이슈가 있고 또 이제 이런 또 기업 설명에 대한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이때 계속 지금 기사가 나오는 게 <clears throat> 세계 이제 굴지의 회사와 MOU를 체결을 할 것이다라는 부분들, 그게 지금, 예, 어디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기도 했는데, 예, 지금 아직 팩트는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 이게 만약에 딱 뜨면은 이거는 진짜 완전히 날아간다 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겠죠. 사회에 대한 대변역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상고, XINC, 그리고 나노메릭스 등등해서 같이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그래핀에 대한 세상, 그리고 앞으로 지금 미래 먹거리, 그리고 재료, 2차 전지까지 다 쌍끌이로 묶어서, 예, 그래핀으로 재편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까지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